네, 안녕하세요. 강산입니다. 여기는 전남 해남군 황산면입니다. 바닷가 토지를 소개하려고 왔습니다. 아, 지목은 대지고요. 여기 보시면은 여기 마을 뒤쪽이에요. 뒤쪽 골목을 따라가다 보면은 아, 대지인데 지금 집이 한 채 있어요. 근데 사용은 불가능할 것 같아요. 나무가 다 덮고 있어 가지고 사용하시기는 좀 힘들 것 같고, 순수하게 땅값으로 계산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아, 순수하게 땅값으로만 계산을 해서 올렸습니다. 아, 풀만 보이시죠? 여기 살짝 올라가면은 집이 보이시죠? 사실 저런 집이 쓸 수도 있어요. 뼈대를 확인할 수가 없어서 그런데 여기 나무 제거하고 그러시면은 확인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여기에서 차량으로 한 오 분 거리면 가면 바다예요. 바다가 아주 깨끗한 바다가 보입니다. 조금 이따 드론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토지 면적이 사백칠십구 제곱, 구면적 백사십사 평. 여기 뼈대가 지금 아직도 어, 기와집 뼈대는 살아는 있어요. 꺼진 건 아니지만은 지금 때문에 일부분은 무너졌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진입도로는 다 국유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진입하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. 방향은 남향이고요. 그리고 매매 가격은 상당히 착합니다. 착해. 바닷가 작은 음, 대지 찾는 분들한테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마을도 작기 때문에 작아서 서로 간에 사이좋게 지낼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. 주변에 대나무를 좀 심어서 좀 답답한 면이 있어요. 털어버리고 제거를 한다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어, 뒤편에 보시면 항상 면소재지예요. 면소재지 가깝기 때문에 생활권 편리하고요. 그리고 이쪽으로 보면은 바다가 보이죠. 바닷가까지 가는 데는 얼마 걸리지 않는 위치입니다. 네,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 주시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강산이었습니다.